저는 강원도 영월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촬영차 나왔다가 인삼밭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자, 지금 이 보니까 인삼이 이제 자란 형태를 보니까 아마 올해나 내년쯤에는 아직 캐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삼은 너무나 많이 알려진 약초잖아요. 대대로 우리 고려 인삼부터 굉장히 이제 그때부터 당시부터 유명했었는데, 여러분께서 인삼을 구매하실 때 꼭 아셔야 될 사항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인삼은 뿌리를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물론 요즘은 이 잎이나 또 꽃이나 열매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많이 활용이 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뿌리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뿌리를 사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수삼이라고 그러죠. 처음 캤을 때 생뿌리를 수삼이라고 하는데, 이 수삼을 사실 때는 뭐 관계는 없습니다만, 말린 삼, 건삼이라고 그러죠. 건삼을 사실 때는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의 것을 사야 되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이제 가죽 피자를 써서 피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피삼을 사셔야 되는 게 뭐 짐작하셨겠지만 인삼의 껍질의 효과가 이 사포닌 같은 그런 유효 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는 그 건삼을, 즉 피삼을 사셔야 효과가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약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삼을 넣어야 효과가 더 좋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사항이 뭐냐면, 이 껍질채 유통되는, 즉 피삼을 구매하신다 하시더라도 보통은 이 인삼 몸통만 구매하시거든요. 그런데 인삼의 잔뿌리, 이거를 미삼이라고 하는데 미삼까지 같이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미삼에는 이 인삼의 몸체보다도 훨씬 더 많은 유효 성분들이 있거든요. 효과가 더 좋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삼의 몸체, 즉 그 몸통과 미삼을 함께 구매하셔서 달여 드시거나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인삼의 효과를 설명드리면 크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기억하셔야 될 게 몸에 기운을 넣어주는 역할, 그러니까 몸의 면역력을 올려주는 역할이겠죠. 그리고 이 역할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질병이나 또는 수술이나 뭐 자연노화 때문에 몸에 기력이 없는 사람한테 많이 인삼을 추천을 하죠. 두 번째는 몸이 차가운 사람입니다. 몸이 냉한 사람이 인삼이 잘 맞는데요. 그 반대로 얘기하면 몸에 열이 있는 사람이 잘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인삼은 사실은 아이들한테 좋은 약은 아닙니다. 수술이나 노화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몸이 냉해진 사람, 차가워진 사람한테 인삼이 잘 맞는 거죠. 그리고 인삼은 기억력을 또 끌어올리는 효과가 아주 좋은데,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을 보면 뭐 인삼을 뭐 한 100일 정도 먹으면은 뭐 이렇게 1000마디를 외울 수 있다, 하루에 1000마디를 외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정도로 인삼은 기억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삼은 소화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인삼은 약간 쌉쌀한 맛이 있잖아요. 약간의 쓴맛은 소화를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몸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의 사람들에게 쓰는 인삼이 그 사람이 소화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일 때 그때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을 해야 돼서 이 정도로 간략하게 인삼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